유튜브 홍용락TV가 유월 전면적으로 프로그램을 개편합니다. 시청자한테 마음에 드는 방송, 시청자가 보고 듣고 직접 말하는 홍용락TV 프로그램 개편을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, 새로운 환경에 맞는 시사 프로그램이 새롭게 방향을 정합니다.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보수우파 가치를 제시하는 각 분야의 막강한 새 출연자가 선보입니다. 새로운 정치, 경제, 외교, 남북관계, 복지 등 사회 분야에서 새로운 시각의 전문가가 총출동합니다. 두 번째, 유튜브 영역을 넓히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신설합니다. 생활정보, 대중문화 프로그램을 강화합니다. 자기개발, 건강, 여행, 대중예술, 생활정보 등으로 프로그램을 확대하겠습니다. 세 번째, 유튜브 취지에 맞게 시청자와 소통하는 유튜브가 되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일반 구독자와 시청자들의 출연을 홍용락티비에서는 적극 환영합니다. 그 내용은 개인적인 화해를 위한 내용, 또 개인적인 억울한 사연, 안타까운 사연, 개인 홍보까지 프로그램으로 담아내겠습니다. 시청자한테 마음에 드는 방송, 시청자가 보고 듣고 직접 말하는 야심찬 홍용락TV 개편이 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